종합소득세 알아보기 성공연구소 원용구 박사입니다. 12월 20일 국세청에서 2023년 귀속 종합소득세 신고 현황을 보도하였습니다. 종합소득세는 개인의 연간 이자, 배당, 사업, 근로, 연금, 기타 소득을 합한 소득에 대한 세금입니다. 신고와 납부 기한은 다음해 5월 1일부터 말일까지입니다. 구간별 세액은 최소 6%에서 최대 45%로 개인소득세 세율과 같습니다. 2023년 귀속 전체 종합소득금액은 386조 원으로 전년도보다 14.2% 증가했으며 결정세액은 8.3% 증가했습니다. 신고인원도 11.7% 증가한 1148만 명입니다. 229개 시군구 중 1인당 평균 종합소득금액이 가장 높은 지역은 서울 용산구이며 다음이 강남구, 세 번째가 서초구입니다. 상위 1%의 종합소득금액이 전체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21.1%입니다. 상위 10%의 종합소득금액 비중은 전체의 52.1%입니다. 종합소득세 신고자 중 결정세액이 없는 납세자의 비율은 24%로 면세자 수에서는 점차 낮아지는 추세입니다. 정리하면 우리나라 부자동네는 강남 3구에서 용산구로 이전되었습니다. 수도권의 부자동네는 대구 수성구, 부산 해운대구, 대전 수성구 순입니다. 상위 1%와 10%의 전체 소득 비중이 감소하여 소득의 불평등이 조금 조정되었습니다. 신고 인원이 늘어나고 면세자가 줄어들었으며 전체 평균 소득은 증가했습니다. 감사합니다.